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입니다. 쿼터급 바이크 탑10입니다. 이번에 쿼터급 바이크 탑10은 정확하게 쿼터급 매뉴얼 바이크 탑10입니다. 스쿠터는 제외했습니다. 쿼터급 스쿠터는요. 쿼터급 스쿠터에 대한 판매 대수나 순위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이전에 만들었던 125cc 초과 스쿠터 편에 쿼터급 스쿠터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쪽에서 확인을 부탁드리겠고요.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쿼터급의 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쿼터급을 분류한 기준은 500cc입니다. 배기량 500cc. 따라서 모델명에 500이 들어가는 모델들이 있잖아요. 500이 들어간 모델들도 포함이 됐어요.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500이 왜 쿼터급이냐, 미들급이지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렇게 당연히 이해하실 수 있죠. 저도 그렇게 뭐 얘기하는 게 틀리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이게 제가 그렇게 분류를 한 이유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면은 500 엔진이 이제 통상적으로 500 미만이죠. 500 초과하는 엔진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500, 뭐 471cc 뭐 이런 엔진 배기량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종들은 이번에 쿼터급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좀 이번 컨텐츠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분류하는 게 편하겠다 해서 편의상 그렇게 정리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쿼터급 시장 현황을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는 가격대가 적게는 500만원부터 많게는 1000만원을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상용 모터사이클은 아닙니다. 이제는 레저 시장, 이제 재미를 목적으로, 취미를 목적으로 타시는 모터사이클의 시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판매 대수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참고로 1위 기종의 상반기 등록량이 471대예요. 약 100대에서 200대 사이의 등록량을 보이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쿼터급 매뉴얼 바이크 탑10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9위부터 발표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 공동 5위가 있습니다. 5위가 같은 대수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탑10이니까 공동 5위를 빼고 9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9위는 KTM의 390 듀크입니다. 상반기에 89대가 등록됐습니다. 위에 있는 부분은 이 쿼터급 네이키드 모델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기종이 MT-03이잖아요. 근데 MT-03보다 등록량이 높아요. MT-03은 70몇 대여서 이번에 순위에 포함이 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런가 조금 생각해 보니까 금방 이유를 알 수가 있었는데, 390 듀크가 <laughs> 연초에 할인을 엄청 많이 했어요. 890만원? 이 정도 가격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연초에 얘를 490만원에도 판매를 했습니다. 재고 처리하면서. 그래가지고 좀 등록량이 많이 좀 높아진 게 아닐까, 할인 프로모션에 따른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8위는 로얄엔필드 헌터 350입니다. 상반기에 102대가 등록됐습니다.
주목해야 될 부분은 성장세가 하락했다는 점인데요. 작년에는 458대가 등록됐거든요. 작년이랑 비슷하게 가려면은 올해 230대가 상반기에 등록이 됐었어야 되는데 102대밖에 등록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등록량이 반 이상 준 거죠. 이 상태면은 204대가 등록되겠죠. 그럼 작년보다 만 55%, 60% 정도 등록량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일단 팩트는 이렇고, 이제 저는 조금 인사이트를 드리기 위해서 조금씩 이제 왜 그런지 조금 분석을 해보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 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헌터 350 왜 이렇게 반타작이 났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신차 효과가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은 그냥 단물이 좀 빠진 건지, 물량 수급에 문제가 있었는지 다각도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물량 수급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물량 수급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럼 품귀 현상부터 일어나거든요. 품귀 현상이 일어나면은 중고가가 오릅니다. 중고 매물이 적어지고요. 근데 지금 물량 공급은 원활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중고 매물이 매우 많습니다. 중고 매물이 매우 많고 중고차 가격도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왜일까요? 이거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거품이 빠지고 있다고 밖에는 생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일단 결론을 내리고, 바로 7위도 말씀드리면 7위도 이 로얄 엔필드 350 시리즈 클래식 350입니다. 105대가 상반기에 등록됐습니다. 작년 등록대수 클래식 350은 252대입니다. 올해 상반기는 105대. 뭐 헌터 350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하락한 등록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헌터 350과 마찬가지로 중고 매물이 너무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 세그먼트가, 그리고 이 기종 로얄 엔필드 350 시리즈가 엔트리 모델로 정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모델들이거든요. 가격대가 저렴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장점이 다 단점이 될 수가 있는 게 그만큼 그 기변하는 시점이 빨리 다가오는 것 같아요. 좀 아무래도 시장에 매물이 작년에 많이 뿌려진 만큼 올해 중고 매물도 더 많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판매량 하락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나, 이렇게 생각을 좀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6위는 혼다의 CBR500R입니다. 2024년식으로 출시가 된 게 올해 3, 4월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판매량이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오진 않았어요. 상반기에 113대가 등록됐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장에 풀린 게 3, 4월이니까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더 판매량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이게 2024년식으로 바뀌면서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TCS가 달렸고, 그리고 TFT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됐어요. 하반기에 조금 더 치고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5위입니다. 5위가 공동 5위예요.
두 기종이 같은 등록 대수를 기록했습니다. 혼다 CL500이랑 로얄엔필드 메테오 350입니다. CL500부터 살펴보면은 CL500이 처음에는 판매량이 너무 안 올라온다 이런 이야기가 좀 많았어요, 시장에서. 근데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판매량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저는 이 CL500의 특징이라고 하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472cc 병렬 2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혼다 기종이 여러 가지 기종이 있습니다. CBR500R, 그리고 CL500, 레블 500, CB500F, 그리고 NX500까지 총 이렇게 5가지 기종이 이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이 엔진이 토크랑 출력이 다 고만고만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참 밸런스가 좋은 엔진이고, 어떻게 보면은 토크나 출력이나 어느 한쪽에 몰빵되어 있지 않는 그런 엔진이어서 자칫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크루저 장르에서는, 그러니까 레블 500에서는 좀 토크가 약하다고 느껴지고, CBR500R 스포츠 장르에서는 좀 출력이 약하다고 좀 느껴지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CL500과는 되게 상성이 좋은 것 같아요. 토크도 적당하고 출력도 적당하니까 레트로 스크램블러 장르에 가장 궁합이 좋은 느낌? CL500은 레블 500에서 파생된 모터사이클이긴 하지만 레블 500보다 시트고도 높고 핸들바도 높아서 무게중심 전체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레블 500보다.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완전히 시장에 자리를 잡은 모습은 아니고 더 늘어날 수 있을지. 일단 메테오 350과는 같은 등록 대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얘도 프로모션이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앞으로 프로모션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은 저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메테오 350입니다. 이쯤에서 로얄 엔필드 350 시리즈를 같이 한번 묶어서 설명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세 대가 합해서 전반기에 339대가 등록됐습니다. 헌터 350 102대, 클래식 350 105대, 그리고 메테오 350 132대, 합해서 339대. 2023년에는 세 대 합해서 998대 그 정도가 등록됐거든요. 거의 1000대 가까이 등록이 됐어요. 정확히 지금 상반기에 3분의 1을 등록됐어요. 내년이랑 비슷하게 등록량이 줄지 않으려면은 하반기에 3분의 2를 판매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추세면은 660대가 등록되겠죠? 그럼 정확히 30% 판매량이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좀 위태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하반기에는 트라이엄프 400 시리즈도 출시를 예정에 두고 있고, GB350 시리즈는 언제 출시된다고 확답은 드리기 힘든데 올해 하반기 아니면 내년 상반기쯤에 출시될 예정이거든요. 게다가 가와사키 W230도 있죠. 이 시장을 노리고 출시되는 모터사이클이 많기 때문에 지금 로얄 엔필드는 좀 긴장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시장 확장에 대한 뚜렷한 전략이 있지 않으면은 지금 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4위입니다. 4위가 좀 위에네요. 생각보다 많이 팔린 것 같아요. 이 모터사이클이 이렇게까지 팔렸다고 싶을 정도로 저는 좀 위아했습니다.
허스크바나 스바르트필렌 401이 146대가 등록돼서 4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것도 왜 그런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역시나 이게 풀 체인지 시점이다 보니까 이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풀 체인지 시점을 두고 23년식 재고를 프로모션을 많이 했습니다. 847만원이던 차량을 647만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2023년식 재고를 좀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형 디자인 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신형 2024년식 스바필렌 401을 사시면 되시겠지만 200만원 정도 더 저렴한 가격에 스바필렌 401 사고 싶다, 나는 구형 디자인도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프로모션에 따른 여파로 4위를 기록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3위입니다. 3위도 역시 정말 의외의 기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반가웠습니다. 제가 전에 타기도 했었거든요, 얘를. 이게 3위까지 올라섰다는 부분이 감개무량합니다. 3위에는 170대가 등록된 혼다 CRF 300L이 차지했습니다. 2021년도에 300L이 첫 출시가 됐거든요. 그 당시에 이거 없어서 못 탔어요. 저도 구매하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딜러에 전화해서 여쭤봤어요. 300L 구매하고 싶은데 지금 많이 기다려야 되나요? 했더니 기약이 없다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1년이 돼서도 못 받는 분들이 많다고 했었어요. 비방용으로 좀 가면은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조금 이게 혼다 코리아 물량 수급에 저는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물량 수급이 원활하지 못했어요. 이게 뭐 향간에는 100대가 들어와야 되는데 10대가 들어왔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laughs> 있었거든요. 아무튼 물량 수급에 큰 문제가 있어서 초반에 잘 들어오지 못했어요. 근데 2022년에는 뭐 반도체 문제, 뭐 얘네들은 전자장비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반도체 문제는 없었겠지만 그때 뭐 물류 문제도 많았었어요. 물류 공급에 문제가 많아서 판매가 안 된 게 아니라 못 된 거죠. 구하시는 분들은 많았는데 이제야 정말 원활하게 물량이 수급이 되고 있나 봐요. 근데 저는 물량이 원활하게 수급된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판매량이 높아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래 봤자 뭐 한 100대, 뭐 150대 요 정도 생각했는데, 야, 이거 벌써 상반기에만 170대면은 못해도 올해 300대는 판매가 된다는 거잖아요. 이거 의외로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300L은 아니었고 18년식 CRF 250 랠리를 탔었거든요. 이게 장점이 정말 많은 모터사이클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multipurpose고, 이게 어드벤처에 입문하시기 정말 좋은 차량이고, 넘어져도 깨질 때도 별로 없어요. 그 카울밖에 없고 뭐 이렇게 핸들 밸런스나 조금 까지는 정도고, 그리고 연비 좋고, 그리고 이 서스펜션이 정말 낭창낭창하고 트래블이 길어가지고 정말 편합니다. 폭신폭신하고, 그래서 도심에서 다니기 좋고, 이게 시점이 높다 보니까 뭐 버스 운전사분이랑 거의 시점이 비슷하거든요. 그렇다고 시트고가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서스펜션이 트래블이 길어서 그런지. 게다가 타이어는 블록 패턴 타이어인데 여름에 비 많이 올 때, 요즘 같은 때 타기 정말 좋고 접지력을 잃지가 않아요. 100km로 달려도 불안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또 땅 얼어붙어 있을 때 블록 패턴 타이어가 접지력이 좋거든요. 참 여러모로 사시사철 연비도 좋습니다. 장점이 정말 많아요. 멀티퍼퍼스다. 어드벤처에 입문하기도 좋고 출퇴근용으로도 좋고 다용도로 타기 좋다. 게다가 가볍습니다. 공차 중량이 140kg 밖에 되지 않아요. 혼자서 이렇게 세울 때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이고, 앞으로도 좀 물량 수급이 잘 원활하게 돼서 꾸준하게 인기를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도심에서도 많이 보여요. 많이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2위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행했던 컨텐츠의 공통점. 3위가 혼다, 2위가 야마하, 1위가 혼다예요. <laughs> 2위 이번에도 콩마하, 콩라인 2위를 차지했습니다. 야마하. 근데 이 기종은 너무 아쉽죠. 1위여도 좋을 기종이에요. 구간이 명간이다 라는 속담을 써놓기도 했고요. 지금 스크립트에. 썩어도 준치다. <laughs> 이게 똑같은 비슷한 의미의 속담인데, 하나는 구간이 명간, 아 역시 좋은 게 좋은 거다, 약간 이런 의미고, 한쪽으로는 좀 안 좋아요. 그래도 그나마 얘니까 좀 마탱이 갔어도 2위라도 차지했다, 약간 이런 의미이기도 해요. 야마하 YZF R3가 173대가 등록돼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쉽기도 하고 그래도 2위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R3는 사실 국민 입문 기종이었죠. 2016년도에 출시가 돼서 지금 한 7년째, 8년째 유지가 되고 있는 기종인데, 그러다 보니까 업데이트가 안 되다 보니까 원래 잘 나갈 때는 말이죠, 2018년, 17년, 뭐 19년, 20년까지만 해도 그랬을걸요? 얘가 한 1000대씩 팔렸어요. 1000대씩. 올해 잘해봤자 350대거든요. 400대거든요. 이게 업데이트 시기가 너무 늦었어요. 진작에 업데이트를 했었어야 됐고, 엑스맥스도 마찬가지고 배기량 그대로인 것도 문제인 건데 뭐 전혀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있으니까 디스플레이도 그냥 LCD 디스플레이고 그냥 상품성에 해당하잖아요. 계기반도 전혀 업데이트가 되지 않는 와중에 가격은 원래 650만원, 675만원 이렇게 600만원대였는데 어느 순간 750만원, 지금은 795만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 상품성이 전혀 좋아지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등록 대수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너도 나도 R3였는데 320cc 배기량 그대로고 출력도 42마력 그대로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소비자는 냉정하죠. 그리고 소비자의 그 선택은 저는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등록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어요. 조속히 좀 풀 체인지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에이크마에서 야마하는 미들급 뭐 스쿠터, 쿼터급 스쿠터, 쿼터급 네이키드, 쿼터급 슈퍼스포츠 다 이거 풀 체인지 되지 않으면은 내년에는 이것보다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위지만 이게 좀 좋은 2위는 아니다. 분발했으면 좋겠어요. 전 야마하가. 야마하 좋은 모터사이클, 사실 이거 10년 전에 정말 좋은 모터사이클이었고 뭐 4, 5년 전까지만 나쁘지 않은데 지금 2024년 곧 2025년 이제 도래하는데 좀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뭐 시장 경쟁력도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요. 대망의 1위는 <laughs> 역시 혼다입니다. 계속 혼다예요. 1위가 계속 혼다고 2위가 계속 야마하고. 올해 상반기에 471대가 등록됐습니다. 레블 500입니다. 레블 500. 작년에 1000대 가까이 등록이 됐었는데 올해도 그 상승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올해에도 이제 거의 한 1000대 가까운 수치가 등록될 전망입니다. 하반기에도 지금 추세라면은. 레블 500은 입문자분들한테 너무 좋은 기종이죠. 시트고가 690mm로 매우 낮습니다. 이 쿼터급 세그먼트 뿐만이 아니라 미들급, 리터급, 125cc급까지 포함해도 이 690mm라는 시트고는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뭐 저기 할리 데이비슨 뭐 브레이크아웃 뭐 이런 기종들이 정말 시트고가 낮은데 그런 기종 아니면은 690mm 이 시트고는 거의 없어요. 게다가 얘는 무게중심도 엄청 낮아요. 190kg으로 가벼운 편에 속하고 이 크루저 세그먼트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입문자분들이 선택하기 너무 좋다. 게다가 시트고 낮다 보니까 이 레블 500은 여성 라이더분들이 정말 많이 선택하는 기종이기도 합니다. 또 다루기도 정말 편해요. 클러치가 엄청 가볍습니다. <laughs> 이 클러치도 거의 한 125cc급처럼 가벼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 쿼터급 세그먼트다. 그리고 다루기가 쉽다, 가볍다, 뭐 이런 장점들이 잘 조화가 되다 보니까 이 세그먼트에서 최적화된 성능과 최적화된 특성, 이런 부분이 조화롭게 맞물리면서 저는 이 등록량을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저는 생각하건대 이 레블 500이 가지고 있는 특성, 성능, 성격 이런 거는 지금은 이제는 대체가 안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미들급 크루저들이 출시가 되고 있죠. 엘리미네이터 650, 그리고 로얄 엔필드에서 출시하는 슈퍼메테오 650. 어떻게 보면 얘네들 경쟁 모델을 볼 수 있는데 얘네들도 지금 출시 되고 있고 등록량도 꽤 잘 나오고 있거든요. 판매가 잘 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블 500이 사랑받을 수 없는 이유는 다른 기종이 범접할 수 없다. 이제는 대체할 수 없는 모델이다. 앞으로도 꾸준히 잘 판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쿼터급 매뉴얼 모터사이클 1위는 471대, 독보적이죠. 지금 판매량 보면은 1위가 173대인데 거의 3배 가까운 수치니까 레블 500이 차지했습니다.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공통점이 혼다가 1위, 3위를 차지하고 야마하가 2위를 계속 차지하고 있었어요. 야마하가 좀 아쉬워요, 요즘에. 원래 이렇게까지 아니었는데 좀 많이 아쉽습니다. 매뉴얼 모터사이클, 내연기관 모터사이클도 좀 더 적극적으로 개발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직까지 과도기거든요. 전기 모터사이클 아직 저는 먼 것 같아요. 10년, 20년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연기관 아직까지 조금 더 유지될 것 같고, 적어도 35년, 40년까지도 내연기관 모터사이클이 주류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기차도 지금 헤매고 있는데 전기 모터사이클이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타개책이 있나요? 50km 가는데 어떻게 타요? 최소한 150km는 가야 타지. 야마하가 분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다가 저는 뭐 당연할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이 125cc 그 쿼터급, 미들급까지 꽉 잡고 있는 건 혼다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새삼 이걸 엑셀 파일 수치를 보면서 아, 이게 놀라운 수준이다. 혼다가 없으면은 이륜차 시장이 제대로 굴러가기나 할까. 특히 우리나라는 그게 혼다에 대한 의존율이 엄청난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이렇게까지는 아니거든요. 유럽이나 동남아 시장은 야마하가 강세를 보이는 국가도 있고, 유럽에서는 피아지오가 강세를 보이는 국가도 있고, 뭐 프랑스나 독일이나 이런 데를 보더라도 혼다의 점유율은 뭐 20% 정도, 뭐 이 정도인데 우리나라는 지금 거의 한 50% 가까운 점유율을 보이고 있어요. 새삼 놀랍다. 혼다의 지금 국내 시장 장악력이. 그런 시장 상황도 어느 정도 저는 좀 이번 조사를 통해서 이번 콘텐츠를 준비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